인디언 연설문집 나는 왜 너가 아니고 나인가. 이 책은 류시화 씨께서 엮은 책인데요. 역자의 서문을 잠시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공기를 사고팔 수 있단 말인가? 대지의 따뜻함을 어떻게 사고판단 말인가? 부드러운 공기와 제잘거리는 시냇물을 우리가 어떻게 소유할 수 있으며 또한 소유하지도 않은 것을 어떻게 사고팔 수 있단 말인가? 햇살 속에 반짝이는 소나무들, 모래사장, 검은 숲에 걸린 안개, 눈길 닿는 모든 곳, 잉잉대는 꿀벌 한 마리까지도 우리의 기억과 가슴 속에서는 모두가 신성한 것들이다. 우리는 대지의 일부분이며 대지는 우리의 일부분이다. 이 책은 수만 년 전부터 거북이 섬이라는 이름으로 불린 북미 대륙의 터전을 잡고 살아온 수많은 원주민 부족의 삶과 문화에 대한 이야기이며 총과 병균과 종교를 앞세우고 쳐들어온 백인들에게서 터전을 빼앗기고 물러가면서 그들이 남긴 연설문들을 모은 것입니다. 단순하면서도 호소력 강한 아메리카 원주민 역사에 길이 남은 이 명연설문들은 오만한 백인 문명의 허구뿐만 아니라 오늘을 사는 우리의 삶과 정신세계까지도 날카롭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역자의 서문을 읽어봤고요. 오늘 읽어볼 책은 인디언 영혼이란 챕터에 있는 인상적인 부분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이 세상에서 가장 자유로운 삶을 사는 인간이라 여기는 사람이라면 누구라도 인디언과 한부족이라고 할 수 있다. 우리는 자연과 가까운 학생들이었다. 얼굴 흰 사람들이 책을 갖고 공부하듯 인디언들은 자연 속의 여러 행동 방식들을 통해 배웠다. 인디언 아이들은 부족의 어른들을 지켜봄으로써 인간이 되어가는 과정을 배웠다. 야생의 평원에 사는 아이들만큼 오감을 잘 사용하기란 불가능하다. 인디언들은 누구보다도 잘 보고 듣고 냄새 맡았다. 또 잘 보고 듣는 것만큼 깊이 느끼고 깊이 맛보았다. 야생의 생활보다 기억력을 발달시키는 생활은 없다.
어렸을 때부터 나는 침묵과 과묵함을 배웠다. 그것들은 인디언의 성격을 특징짓는 가장 중요한 요소들이다. 사냥꾼과 전사가 되기 위해선 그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했으며 그것은 인내심과 자기를 다스리는 힘과도 밀접한 관계가 있다. 문명세계의 아이들이 법률가나 대통령이 되기를 희망하듯이 인디언 아이들은 용기 있는 인간이 되기를 희망했다. 인디언의 삶 속에는 단 하나의 의무만이 있었다. 그것은 기도의 의무였다. 기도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원한 존재를 날마다 새롭게 인식하기 위한 방법이었다. 우리에게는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는 것이 음식을 먹는 것보다 더 중요했다. 이른 아침에 일어나면 인디언은 모카신을 신고 물가로 걸어나갔다. 그곳에서 맑고 시원한 물 한 움큼을 얼굴에 뿌리거나 아니면 물속에 몸 전체를 담갔다. 몸을 씻고 난 뒤엔 밝아오는 새벽을 향해 똑바로 서서 지평선 위로 춤추며 떠오르는 태양에게 말없는 기도를 드렸다. 우리의 아내나 남편이 우리보다 먼저 또는 나중에 그곳에 나와 기도를 올릴 수도 있지만 우리는 함께가 아니라 각자 홀로 기도했다. 모든 영혼은 각자 아침의 태양과 만나야 한다. 새롭고 부드러운 대지, 그 위대한 침묵 앞에 홀로 마주서야 한다. 사냥을 나간 인디언은 너무나도 아름답고 장엄한 대자연 앞에서 말을 잃을 때가 있었다. 바위산 위에는 검은 먹구름과 함께 무지개가 드리워지고 푸르른 계곡 심장부에서 하얀 폭포가 쏟아져 내렸다. 드넓은 평원에서는 석양빛이 하루의 작별을 고했다.